네, 반갑습니다. 네, 불타는 금요일이 왔습니다, 여러분. 저도 깜짝 놀랐어요. 벌써 이렇게 금요일이 이렇게 빨리 오나. 근데 일찍 오셔가지고 인사 나눠주고 계셨네요. 반갑습니다. 우리 한번 제가 늘 자신에 대한 장점을 쓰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저는 이러이러한 장점을 가진 누구누구입니다. 과연 하실 수 있을까요? 가장 누가 빨리 먼저 남겨주실까요? 자기소개할 때 이렇게 해봤나요? 어떤 모임을 가든지 뭐 발표하는 공간이 있다든지 또는 수업을 들으러 갔는데 보통 자기소개 하잖아요. 어디에서 왔고 어, 이름을 소개해달라고 하면 보통 나이, 이름, 어디에서 왔는지, 직업이 뭔지 이 정도밖에 자기소개를 하지 못해요. 우리는 그렇게 배웠으니까. 근데 이제부터라도 나는 너와 달라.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야. 자신을 표현을 잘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요, 쟤 뭐지? 어, 쟤 되게 멋있다. 쟤 뭔가 있나 봐. 되게 자신감 찬 모습에 부럽기도 하고 물론 질투의 대상이 되기도 하겠지만 일단 나는 저렇게 못하니까 나는 뭔가 아우라가 있고 그래도 한 번쯤 기억에 남는 사람이 되는 거죠. 오늘 제가 그 말 습관에 대해서 여러분의 운을 버리는 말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제가 말투를 어떻게 바꾸어 성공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항상 나는 이러이러이러한 뭐 마인드, 나는 이러이러한 꿈을 가진, 나는 이러이러한 비전을 가진 누구입니다 라고 한번 소개해보세요. 나이 빼고 지역 빼고 그게 뭐가 중요해요. 그러면은 자기소개할 때 여러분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진 장점에 집중을 하시고 무의식적으로 이제 밀어내고 있는 말습관. 여러분들이 글이 잘 안 써질 때 어떤 사람들은 아, 글이 너무 잘 안 써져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바본가 봐요. 아, 힘드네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글이 잘 안 써져도 아, 글을 잘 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묻는 게 낫겠어요. 글이 너무 안 써져요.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게 나아요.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한 끗 차이고요. 여러분들을 끌어올려줄 사람이 주변에 분명히 있어야 성공한다 그랬잖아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끌어올려줄 정도면 정말 위치도 있을 거고 시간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의 한 끗 차이지만 별 차이가 안 나 보이는 것 같지만 이 두 부류에서 느껴지는 에너지가 다릅니다. 그럼 저희 같은 사람들은 정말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 이 사람들 돕는다고요. 아, 힘들어요. 글쓰기 체질이 아닌가 봐요. 괜히 글쓰기 시작했나 봐요. 이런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요.
과연 여러분들 중에 힘듦이 오거나 장애물이 왔거나 왔을 때 이거를 해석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여러분 인생이 달라지는데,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그 해석을 분명히 말로 습관처럼 뱉고 있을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습관적으로 투정을 하든 변명을 하든 해결책을 찾든 조언을 구하던 무서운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습관처럼 이거 얘기를 할 때 내 자신에 대해 생각을 할 때 과거 내 모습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계속 말 속에서요 후회하는 발언을 하고, 나는 이게 부족한데, 나는 이걸 못해서, 이런 과거 기반, 내, 나의 과거의 모습은 지금보다 못할 거잖아요. 아니면 지금보다 비슷하거나. 그러니까 이 기반으로 자꾸 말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과 부정이 있다면 뭐 본인은 부정적이라고 말 안 할지 몰라도 긍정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부정인 겁니다. 근데 말을 할 때 미래 기반인 사람 있죠. 제가 그래서 내 꿈이나 나의 비전이 담긴 자기소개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거는 내 과거도 중요하지 않아. 내 현재도 중요하지 않아. 나는 내 미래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미래. 그 미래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면 내가 지금 말을 못하든 내가 지금 글을 못 쓰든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잖아요. 나는 미래에는 작가가 되어 있을 거고, 미래에는 나는 말을 잘할 거고, 나는 미래에는 분명히 음, 동기부여가 되어 있을 거다. 내 미래에 내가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내 말 속에서 내 미래에 맞춘 이런 말벌들이 나온다고요. 여러분들은 성공하려면 이렇게 끌어올려줄 사람들이 필요한데 이 끌어올려줄 사람들은 굳이 자기가 안 끌어올려줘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왕이면은 성공에 미치도록 열정적이고 긍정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사람도 널려 있는데, 그리고 굳이 내가 도와주지 않아도 나를 돈을 들고 오면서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도 많은데 도와줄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끈을 놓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교집합이 아니라 이쪽 사람들하고 어울리기 시작하니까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건데 여러분들이 열심히 산다라고 생각하는 착각 속에 있다는 거죠. 이거 아니면 저거여야 됩니다. 절대 중간으로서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내 말투와 내 무의식적인 말습관으로 여러분들이 주변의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런 말습관과 이 무의식 중에 말투를 바꾸려면 이거를 뭐 공부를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제발 이론 인풋하지 마시고 바꾸려면 과거의 나, 현재의 나의 나를 맞추지 마시고 미래의 나, 가능성과 희망적인 미래의 나의 나를 맞추시고 거기에 맞는 나의 소개를 하시고, 그러니까 항상 내 미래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시고 여러분의 장점에 초점을 맞추셔서 그냥 생각이 그렇게 들어가 있으면 말투와 말버릇은 당연히 나오는 거겠죠. 근데 과거 기반이랑 현재 나의 수준에서 나를 자꾸 정의하기 시작하면 자꾸 겸손한 말투, 저는 이게 부족한데 이게 잘 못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아, 그러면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면 되잖아요. 근데 굳이 의미 없는 나를 낮추는 그런 말 한마디 두마디가 여러분을 되게 가치 절하되는 평가를 받게 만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부터는 과거의 나는 필요 없다. 현재 나도 필요 없어. 미래의 나에 나를 맞추십시오. 여기 계신 분들은 금요일 밤에 이 라이브를 들을 정도면 굉장히 멋있고 훌륭하고 대단하고 꿈이 있고 내가 이뤄야 될 비전과 사명이 있으신 분들이잖아요. 아직도 잘 모르겠다. 목표부터 다시 세우십시오. 내가 죽기 전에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그냥 일단 모르겠고 비전과 사명부터 세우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그 비전과 목표에 맞는 사람이 되어 있을 거고 거기에 맞는 말투와 내 미래의 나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할 때 그런 분들의 에너지가 모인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여러분 주변 다섯 명의 평균이 나 자신인데 나 자신의 평균이 높아지는 겁니다. 모든 게 자연스럽죠. 실제로요, 모든 성공은요, 억지로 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 것이잖아요. 우리 후회 없는 인생을 위하여 나 자신을 미래에 맞춰서 드높이시고 가치 높게 평가하시고 자신의 장점을 늘 자신 있게 드러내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저 보시면 굉장히 긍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다고 하시잖아요. 여러분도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에너지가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주 또 열한 시에 우리 에너지 넘치게 한 주 동안 생각의 발전, 생각의 성장을 하고 다음 주 금요일 날 아웃풋하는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